저희가 배재왕을 만나러 이곳에 왔습니다. 여기가 그 배재대학교 광고사진영상학과? 학생 혹시 인터뷰 가능할까요?
네네, 좋아요.
혹시 몇 학번이세요?
저 광고사진영상학과 1학번 옥수아입니다.
근데 좀 멀어질까요? 학교에 뭐 내고할 만한 상황 있나요?
나 내고요?
네. 교수님은 바꿔달라든지.
하 교수님 수업에 제출 마감이 너무 빡셉니다. 그 단칼 같으신 교수님의 좋기도 하지만 조금 힘들다는 거.
우리 학과를 한마디로 하면?
재미없는 듯?
우리 광서로 이행시하고 마지막 끝낼까요? 네.
아, 이행시요. 대박.
광!
광이 나는 내 대학 생활이 사라졌다.
사! 누굴 또 인터뷰할까? 저기 학생 혹시 인터뷰 가능하세요?
아, 찍지 마세요.
인터뷰 좀 해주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광고사진영상학과 19학번 이윤희입니다.
혹시 학교에 막 불만 사항이나 내고할 만한 점 이것 좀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거 있나요?
아니, 저기 103호에 원래 아크릴판으로 바꿔주신다고 그랬잖아요.
몇 개월이 지난 거, 몇 개월이?
네, 아직도 지금 바꿔주지 않고 있어요. 이런.
혹시 인터뷰 가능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학과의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희 학과의 장점은 사진과 영상, 광고를 세 개 다 배우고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아니면 저희 학과가 다니면서 불만사항 같은 것들.
근데 솔직히 남자가 너무 없어요.
혹시 우리 학과에서 제일 빡세다고 생각하는 교수님?
하 교수님?
마지막으로 광서로 이행시하고 광!
관광 울었다.
사!
사진학과라서.
와!
<laughs>
교수님 만나러 가볼까요? 이상현 교수님이십니다. 교수님께서 무엇을 가르치시고 수업 방식은 어떻게 되나요?
같아요.
우리 학과 학생들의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우리과 학생의 매력은 아티스트?
광고로 이행시 한번. 광!
광활한 산야에서
고!
고독한 커뮤니케이션을 창출하는 직업.
오. 하승현 교수님입니다.
교수님 수업에는 어떤 거를 가르치는 수업이신가요?
제 수업은요, 일단은 영상을 기반으로 드론 촬영 및 순수 예술 사진 등 여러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혹시 그럼 교수님 수업 방식은 어떻게 되나요?
제 수업 방식은 일단 좀 자유스럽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입식 교육이 아니라 조금 학생들이 창작할 수 있고 아니면 아이디어를 낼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학과 홍보 한마디만 해주세요.
어여 들어오세요.
오세철 교수님이십니다.
교수님의 수업 방식은 어떻게 되시나요?
이 디지털 사진 편집 실기란 과목에서는 그동안 1학년 그리고 2학년 1학기 때까지 사진을 촬영하고 그다음에 이미지를 현상하고 그다음에 또 보정까지 하는 이런 작업들을 해왔는데요. 이제 3, 4학년 가기 직전에 이 2학기 때는 좀 더 창의적인 그리고 개인적인 이런 작업들이 되기 위해서 합성 작업을 메인으로 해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학과 다 교수님들이 머리를 기르시던데 혹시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지?
네, 특별한 이유는 없고요. 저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한 번은 해보고 싶었던 그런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입니다.
우선 문상진 교수님입니다.
또
교수님이 생각하시는 교수님 수업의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이 포토 스타일링 수업은 1학년 2학기 때부터 시작한 그 조명실기가 발전된 과목인데, 이 과목의 특징은 제품을 정확하게 표현하는 인공 조명을 사용해서, 그래서 나중에 이 수업을 다 들으면 최소한 인터넷 쇼핑몰 촬영 정도는 충분히 본인이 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게 하기 위한 수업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오. 마지막으로 교수님만의 매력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매력?
나 뭐 전체가 매력이잖아, 내가.
배재환 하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와!
저희 학과 애들이 불만 사항을 좀 말했는데, 일단 첫 번째가
네.
학과 저희 수업에 과제 제출 기간이 너무 빡세다.
네. 짧다. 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과제 양이 너무 많아서
과제 양이 많다고요?
근데 많긴 해요.
어떤 과목이 제일 큰데? 내 과목? <laughs> 네. 다음은요?
저희 103호실 그 아크릴 뭐 해주시기로 했는데 안 했다고.
네.
아직도 안 해줘서 불편하다 하는 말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그리고 학과에 남자가 너무 없다.
<laughs> 저기 있잖아요, 저기.
좀 뽑아달라, 남자 좀 더 많이. 그 불만 사항들을 좀 이렇게 이제 협의를 좀
그래서 조율해가지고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이거.
해야 될 것 같아요.
남자가 없다는 거는 둘이서 남자친구를 만들기 위한 <laughs> 하나의 포섭 단계 아닌가요? 네. 그 다음에 103호실 아크릴 3번은, 그거는 제가 공문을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과제 스케일 및 과제 제출 기간이 힘들다. 그거는 그때그때마다 그러면은 수업 시간에 학생들하고 좀 조율을 해서 뭐 한 주를 delay를 시킨다거나 그렇게 해야 되겠네요. 알겠습니다. 그거는 것들은 반영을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계약서를.
네. 계약서도 있어요, 여기에?
Get out!